잠들만 하면 귀 주변에서 앵앵거리는 모기. 밤까지 후텁지근한 여름이 훌쩍 다가오며 본격적인 모기와의 전쟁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지난 이십이일 올 들어 처음 모기 주의 단계를 발효했는데요. 올 여름에는 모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모기향을 피우고 에프킬라를 뿌려도 소용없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나마 전기 모기채가 효과 있지만 잠자는 동안에는 무용지물. 매년 칠십만 명이 모기 때문에 목숨을 잃는데 그냥 모기밥이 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스타트업이 만든 수십만 원짜리 레이저 모기 추적기를 쓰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요. 뭔가 기발한 방법이 없을까요? 최근 중국에서 가성비 높고 친환경적인 모기 퇴치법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 푸젠성에 사는 한 여성은 최근 무더운 여름을 더 괴롭게 하는 모기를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공유했는데요. 시골에 살고 있는 이 여성은 모기향 등 기존 방법으로는 모기를 쫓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모기 퇴치기를 만들기로 결심했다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선풍기와 오래된 모기장, 보라색 조명만 있으면 된다는데요. 오래된 모기장의 일부를 그물 형태로 만들어 선풍기 앞면에 고정하고 뒤편에는 작은 보라색 전구를 매달면 끝. 불빛을 따라 선풍기 쪽으로 다가간 모기들이 순식간에 바람에 휩쓸리는 원리라고 합니다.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도 모기 수 십 마리를 쉽게 잡을 수 있다는데요. 실제로 중국 에스엔에스에는 이 방법을 사용한 영상이 수십 개 올라와 있습니다. 선풍기 앞에 달린 모기장에 수십 마리의 모기가 가득한 장면이 눈길을 끄는군요. 당장 집에 있는 선풍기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이나 LG에서 뭐하고 있나요? 빨리 이 방법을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신제품으로 출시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어떤 생명체보다 위협적인 모기로부터 인류를 구한 제품이 될지도 모릅니다.